네, 온라인 아, 특별 새벽기도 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 네이버와 카카오 회사의 공통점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 너무 유명한 회사들이죠. 그런데 이 회사는 지금 유명한 회사가 아니었고 십 년 전에 이 유명한 회사가 되기 위해서, 성장하는 회사가 되기 위해서 꾸준하게 착실하게 준비했던 회사고, 또 지금의 코로나 이 시기 가운데 비대면 시대 가운데 더욱더 급상승한, 급삭, 어, 급성장한 기업이 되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은 지금 뭐 네이버, 카카오뿐만 아니라 뭐 마이크로소프트, 또 넷플릭스, 어, 등등 많은 회사들이 있죠. 근데 이 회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닷컴 시대부터 십 년을 준비하고 지금의 시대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갑자기 뚝 떨어져서 되는 것은 없습니다. 어, 항상 오랫동안 준비를 하고 그 시기가 만나서 열매를 맺는 이 자연의 법칙, 이 질서의 법칙은, 어, 어디든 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관점 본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의 회사나 부부관계, 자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자기 나는 회사가 더 이후에 더 잘 되고 싶어, 부부관계도 회복되고 싶어, 자녀관계도 회복되고 싶어, 어, 더 좋아지고 싶어 라고 한다면 바로 지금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겠죠. 지금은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드리고 어떻게 하나님께 붙들림바 되었냐가 달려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순절 성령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성령의 역사는 <clears throat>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창세기부터 수면 위에 그 영이 운행하시리라 말씀을 통하여 예레미야 거쳐서 새 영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또 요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부-, 부어주겠다, 또 주의 영을 부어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통해 계속된 시그널로 통해서 하나님이 준비하고 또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뚝 떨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오순절 성령 강림 역사도 갑자기 없던 게 뚝 떨어졌던 것이 아니라 이런 새로운 변화는 계속해서 시그널을 주고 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삶에 어떤 시그널을 주고 오십니다. 여러분 지금 삶에 가정교회, 우리 교회 가운데도 어떤 계속된 시그널을 주세요. 그게 선명하게 들리지 않아서 그렇지 계속된 시그널, 아 이렇게 하지 말아야겠다. 이 부분들은 내려놔야겠다. 아, 이 부분은 좀 헌신해야겠다. 아, 이 부분 다시 한번 붙잡아야겠다. 그런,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교회에게 주시는, 최근에 저에게 주신 시그널이 뭔가 봤더니 그거예요. 어, 우리가 온라인에 공공 방역을 잘했지만 영적 방역에 힘쓰는 예배 로테이션이 잘 돼야겠다. 가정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야겠다. 이런 시그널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어, 그뿐이겠습니까? 어, 이런, 이런 시그널을 통해서 또 주셨던 것 중에 하나 뭐냐면, 아, 온라인을 통하여서도 복음 전도가 되어져야겠다. 우리가 맨날 하반기 때 우리가 가정교회 축제를 하지 않습니까? 이거 온라인 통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에 대한 그 시그널 주시고, 지금 이 비대면 시대 가운데 온라인을 통해서 어떻게 사역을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님이 계속해서 시그널을 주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많은 진통이 있습니다. 제 내적 진통이 있고 제 마음 가운데 어, 엄청난 진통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생소한 것도 있고 또 다시 회복할 부분이 있고 개편할 부분도 있고 보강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막 음, 엉켜서 막 움직이고 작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점점점 질서가 잡히고 조금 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감이 잡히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어, 미래를 준비, 미래에 다시 새 역사를 쓰고 싶다면 오늘이 중요하고 또 하나님의 계속된 시그널에 길, 길, 귀를 기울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여러분이 그 힘든 이 또 이 시간을 깨워서 또 이렇게 온라인 새벽 기도를 통하여서 이런 시그널을 갖고 나가는 것도 너무나 귀한 거예요. 네. 지금부터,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주의 자녀를 위해서 축복 기도하고 또 우리 가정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기도하는 것만큼 귀한 게 없어요. 여러분, 미래의 튼튼함은 현재의 튼튼함이 담보돼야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 지금은 시드머리를 준비하지 않으면 미래에 어떤 삶도 펼쳐나갈 수가 없다는 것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오순절 성령 강림 역사가 갑자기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미리부터 시그널을 통해서 주셨던 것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그들이 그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주셨던 그 얘기가 그들만 들었겠습니까? 많은 사람이 들었었기에. 하지만 그들이 어, 그걸 듣고 실행에 옮겼던 사람은 불과 백이십 명밖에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을 통해서 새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도 그런 구원의 부르심은 많이 받았지만 또 여러분이 받은 건 특권이잖아요. 그죠? 가치고 이런 시그널을 갖고 오늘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